킹피스 주말인데 뭐 하지?
레이드 하러 갈래요?
레이드 좋다. 빨리 죽일 수 있어.
그래, go go.
자, 그럼 나는 화장실 잠깐 갔다 올게. 와, 벌써 마린포드 도착이야? 일 초밖에 안 걸렸는데? 자, 유튜브 여러분, hi, one two three four 책책 완뚜입니다. 요번 시간에는 킹피스 또 소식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킹피스 섬에서 섬으로 넘어갈 때 우리 배를 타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 그때 너무 오래 걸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, 빨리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 초 만에 엄청 많이, 엄청 빨리 갈 수 있어요. 자, 그럼 바로 Let's get it. 자, 여러분들 배를 똑같이 놨거든요. 자, 위, 위에 있는 배가 저보다 엄청 빨리 가는 걸 보게 될 거예요. 자, 얼마나 빠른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준비 시작. 앞으로 그냥 계속 가면 돼요. 어휴, 제가 좀 늦게 출발했는데 그렇게 상관없습니다. 자, 아직은 똑같죠? 오! 엄청 빨라! <laughs> 여러분 보이나요? 엄청 빠른 거? 아니, 쫓아갈 수가 없어요. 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어, 미호크 이 상점에서 배를 하나 살 수 있거든요. 이 상점에서 살 수 있는 배, 요 캐시배거든요. 요거랑 그리고 이게 엄청 빨라요. 그리고 저희가 능력으로 떡떡 열매 능력으로 쓰는 빠른 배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준비 시작. 자, 이, 당연히 제가 느리겠죠? 어, 확실히 미호크 배가 빠른데, 어, <laughs> 잠깐. 미호, 미호크 배가 그래도 조금 더 빠른 것 같네. 자, 여러분들 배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빨리 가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아쉽게도 떡떡 열매만 할 수 있어요. 자, 해, 보여주세요, 은사님. 자, 이렇게 가다가 능력을 사용하면 돼요. 떡떡 이동 스킬 중에 달리는 스킬 있거든요. 그걸 이용하면 엄청나게 빨리 갈 수 있습니다. 슈, 여러분들 보이죠? 근데 배가 데미지가 좀 다는 것 박 그런 단점이 있긴 한데 일단 빨리 갈 수 있습니다. 브레이크도 걸 수 있고. 자, 여기까지 배를 엄청 빨리 달리는 리뷰였고요. 자, 여러분들 방송이나 생방 계속하고 있는데 우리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알았죠, 여러분들? 여러분들 빠이 죽는다.